저녁예배 나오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슬프기도 하고 젊은 날이 또 그리워지기도 하지만 나이가 먹는다고 해서 다 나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래 여러분이 누리는 그 시간대가 가장 행복한 그런 시간이 아닌가 생각해 보시고 그 시간을 마음껏 다 누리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옛날에는 60대기 전에 돌아가시는 분이 많으니까 60이 되면 환갑대가 되어서 또 이렇게 잔치를 하고 70까지 사시면 또 오래 사셨다고 해서 또 그런 잔치를 하지만 요즘에 60, 70은 청춘이죠. 청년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요즘에 장례 이렇게 나서 소천하신 분들 연세를 보면 대부분이 다 90 넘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연세대학교 명예교수인 김형석 교수님이 100년을 살아보니라고 하는 책을 내셨는데, 그래요, 100년을 사는 그런 분들이 요즘엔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어떻게 100세까지 살아라고 했는데 지금은 뭐 100세를 사는 분, 100세 넘어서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120이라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셨는데 정말 120세까지 살 것 같아요. 그래요. 그렇게 100년 정도 살아보니까 어떻게 살아라 라고 하는 말씀을 오래 사셨던 어른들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그런 지혜의 말씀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서의 내용은 120세를 살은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눈앞에 가나안 땅을 두고서 거기 들어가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그런 귀한 말씀이죠. 신명기는 모세가 세 편의 그런 이렇게 그 고별 설교가 담겨져 있는데 120세를 살아본 모세가 생각해 보니 이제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할 그 백성들에게 정말 너무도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지 않겠어요? 그 말씀이 오늘 우리 이곳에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도 큰 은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약속을 성실하게 이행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나이가 어떻든지 여러분이 살아왔던 날을 한번 되돌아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동행하여 주셨음을 다 느끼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때도 있고 또 행복하고 즐거웠고 많이 웃었던 그런 시간들도 있지만 그 어려웠던 시간마저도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시키시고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도 제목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 하나님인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늘 그들과 동행하셨는데 누가 왔다 갔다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다가 멀리 갔다가 또 혼나면 그제서야 돌아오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는 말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얼마나 좋은 분이시냐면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언약, 그리고 그의 아들 이삭, 그리고 그의 아들 야곱에게 이어졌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얼마나 지나서요? 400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잊어먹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 마지막 장에 보면 야곱과 함께 그 애굽 땅에 고센 땅으로 들어간 사람은 70명이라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다 두지 않으시고 왜 그곳으로 보내셨을까요? 여러분이 세계사를 잘 아신다면 세계 4대 문명 가운데 하나인 그 이집트 문명은 나일강에서 발원했습니다. 그 나일강의 가장 비옥한 곳이 나일강 삼각주인데 그곳에 고센 땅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 거죠. 70명이 들어갔는데 400년 또는 430년 동안 보행자만 60만, 장정만 60만, 어느 신학자는 350만 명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70명이 350만 명으로 불어날 수 있었던 것은 아마 나일강 하류에서 살지 않았다면 이루어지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400년 동안 그들을 품어주신 거죠. 우리 애기들이 좀 미숙할 때 인큐베이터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 70명밖에 되지 않는 야곱의 후손들이 그 좋은 나일강 하류에서 잘 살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주신 복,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한 그 복대로 그렇게 충만하게 많은 민족을 이루어서 결국은 애굽 바로왕이 두려워할 만큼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그들을 위해서 미리 준비한 사람이 있죠. 오늘 신명기를 기록한 모세가 그들을 위해서 준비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의 궁정에서 40년을 살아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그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이끄셔야 되니까 광야를 잘 알도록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또 훈련시키셨죠. 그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40년을 광야에서 보낸 이후에 이제 그 눈앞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있는데 그는 느보산에서 바라보고 들어가지 못하고 그 땅에 들어가야 할 이스라엘의 백성들, 왜냐하면 반역했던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고 그들이 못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던 그들의 자녀들, 그들의 어린 세대가 이제 장년이 되어서 이제 눈앞에 들어가려고 할 때에 그가 120년을 살아보니 어떻게 해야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지 다 알아서 그의 백성들에게 오늘 이렇게 고별 설교로 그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신실하신데 그런데 백성들은 늘 불순종해 왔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불순종한 사람들이 그런 어떤 사회에서 지고하를 막론하고 모두가 보니까 다 불순종을 해왔어요. 오늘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보길 원합니다. 민수기 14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시작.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언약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렇게 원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것을 매우 강조하고 계십니다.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것 들으시고 자유의 몸을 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세우시고 애굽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 일이 작은 일이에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5월 4일 날 블레츠 팡팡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임을 가지면서 그때 얼마만큼의 비용이 들어가나 아이들 10,000명을 초대하려고 하고 그들을 갖다가 새끼 먹이는 것도 아니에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그러니까 그 중간에 점심 한 번에 아마 간식 먹는 그런 정도 시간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먹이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물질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 동안이요? 40년 동안입니다. 40년 동안 350만 명이나 가까운 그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물이 없어서 갈해서 목말라 죽지도 않았습니다. 옷이 헤어지거나 신발이 헤어지지도 않고 닳아지지도 않았다고 성경에 기록해 놓았어요. 그들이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하니까 마음껏 먹이셨죠. 정말 이빨 사이에 고기가 계속 끼어 있을 정도로 그렇게 넉넉하게 먹이셨는데 그런 경험들을 다 한 사람들도 하나님을 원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최초의 아쿠아리움은 홍해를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보았을 것입니다.
옆으로 지나갈 때 그 홍해 바다를 맨 땅으로 건너갔죠. 질퍽질퍽한 길도 아니고 맨 땅으로 하나님이 마르게 하셔서 그 땅을 넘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기적을 눈으로 봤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은 어떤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서 지휘관 되는 한 사람씩을 다 뽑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그냥 일반 백성도 아니고 그리고 그 지파에서 저 끝에 있는 병사도 아닙니다. 그 지파에 다 수령급 되는 지휘관들을 뽑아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땅을 40일 동안 정탐하라고 하셨습니다. 정탐하고 돌아왔어요. 누구하고 누구만요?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 그곳을 들어가서 우리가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나머지 10명의 지휘관은 다 부정적인 이야기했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광명교회가 2019년에도 하려고 하는 그런 사역들 가운데 여러분 혹시 그 10명의 지휘관에 해당하는 사람은 없는가? 아니면 나는 여호수아와 갈렙인가? 여러분에게 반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10명의 지휘관이 그 땅을 악평했더니 지금 오늘 우리가 아까 읽었던 것처럼 온 회중이 소리를 지르면서 다 울부짖었어요. 통곡했습니다. 우리가 죽을 데가 없어서 여기 와가지고서 칼에 맞아 죽는가 하고서는 다 원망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에게 지휘관 한 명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랬을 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들을 말렸지만 그들이 돌을 들어서 이들을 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거죠. 어떻게 하셨겠어요? 하나님이 다 쓸어버리고 싶은데 하나님이 참으셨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했기 때문에 말입니다. 여러분에게도 한번 동일하게 적용해 보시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과연 다른 사람들 10명의 지휘관, 여러분이 그래서 잘 생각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지휘관도 잘 세워야 되는 거죠. 우리의 지도자를 잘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를 뽑는 것도 우리 손으로 뽑는 거죠. 그런데 그 지휘관이 잘못된 결단을 내리고 원망하게 만들고 불평하게 만들면 거기에 속해 있는 공동체도 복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원망했던 그 사람들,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광야에서 다 죽일 때까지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의 후손들, 어린 자녀들은 그 부모 세대 때문에 고난받았죠. 40년 동안 광야에서 광야 생활을 했어야 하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일이 그냥 일반 회중에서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또 어떤 일이 있냐면 레위인들에게서도 그런 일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16장 1절에서 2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전체 일반 백성뿐만 아니라 누구도 여기에 반역했냐면 레위인들까지. 레위인들 가운데서도 레위의 자손은 3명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고라 자손, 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 그러나 이 고라 자손은 특별히 하나님의 성막 가운데서도 매우 중요한 것, 성소와 지성소 안에 있는 귀한 성물들을 이들은 어깨에 메고서 옮길 수 있는, 다른 두 자손들보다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이들이 반역했다는 거예요. 모세에게 대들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이 사람들은 레위인들이었는데 제사장의 지위까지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에게 너무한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누구와 누구에게 하나님이 계시는지를 보기 위해서 그들이 다 하나님 앞에 향로를 들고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고라와 그의 자손들 땅이 쩍 하고 벌어져 가지고 스올로 다 삼켜버렸죠. 뿐만 아니라 여기 보면 그냥 사람도 아닙니다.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이라 했는데 그들도 다 반역하였는데 불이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그들을 다 불태워서 죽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자리에 서고 싶습니까? 반역하는 자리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충성된 자리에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고 싶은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지도자들이 또 그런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민수기 25장 6절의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렀을 때 모압 여자들과 행음하면서 문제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렇잖아요. 어떤 음행은 한 사람이 일어났을 때 전염병처럼 그 공동체 안에 퍼져나갑니다. 전염병이 퍼질 때 천천히 흘러가지 않잖아요. 삽시간에 다 퍼지니까. 그런데 이런 일을 벌인 사람이 누구였냐면 다른 사람도 아니라 이 시므온 지파에서 그래도 지도자급에 있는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이었고, 그 남자와 함께 있었던 그 여자는 미디안 사람이었는데 그 수령의 딸이었습니다. 고스비라고 하는 여자였죠. 그 두 사람들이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지금 울고 있는 그런 때에 같이 행음하려고 장막에 들어가는 것을 누가 봤어요? 누가 봤죠? 예, 아론의 손자인 비느하스가 보고 창을 들고 가서 그 남녀를 배를 뚫어가지고 죽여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왔었던 그 염병이 멈춰지고 24,000명이나 죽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지도자급 되는 사람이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이방 여인들과 이렇게 행음하는 일이 널리 퍼져 있는데 그것을 아주 다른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앞에서도 그런 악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도자급만이 아니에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목사들도 타락했습니다. 레위기 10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이제는 지도자뿐만 아니라 누구도요, 제사장도 범죄하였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 4명은 제사장으로 위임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나 그렇게 그 자리에 서는 것 아니잖아요. 레위인들 가운데서도 아론, 그리고 아론에게서 난 그 4명의 아들은 그냥 하나님이 선택해서 제사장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러면 그 귀한 사역 잘 감당해야 하는데 첫 번째 아들, 두 번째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불을 들이다가 하나님 앞에서 맞아 죽었습니다. 이게 그냥 일어나는 일이 아니죠. 한 군데 더 보면 이제 뭐 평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런 악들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15장 32절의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안식일에 일하면 돼요, 안 돼요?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여섯 번째 되는 날에는 다른 날보다 곡식을 2배로 준비하여 주셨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다음 날 안식일에 굶주리지 아니하고 먹을 수 있도록 다 준비해 주셨는데 그날은 쉬라고 안식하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한 평민은 나무하다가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하나님 앞에 여쭈었더니 하나님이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요. 악한 것은 금방 금세 퍼져버려요. 좋은 것은 잘 따라하지 않는데 나쁜 것은 얼마나 잘 따라하는지 모릅니다. 저도 좋은 거 많은데 제가 뭐라고 좀 안 좋은 얘기하는 건 누구도 잘 따라하더라고요. 그래요, 여러분. 여기 보는 것처럼 모두가 다 악하게 제사장, 지도자, 지휘관, 평민까지.
레위기 4장에 보면 속죄제에 대한 그런 설명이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도 보면 이렇게 네 개로 나눠져 있는데, 기름 부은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 속죄하는 방법, 이스라엘 온 회중이 범죄했을 때 속죄하는 방법, 족장이 범죄했을 때, 일반 평민이 범죄했을 때 속죄하는 방법이 다 다른데 누가 더 큰 죄를 범했다고 생각해요? 예, 제사장, 그 다음에 이스라엘 온 회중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치는 예물의 가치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정말 물불 안 가리고 높은 제사장서부터 지도자부터 평민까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 왔어요. 그것을 40년 동안 모세는 다 봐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120세가 된 모세가 누구에게요? 이제 그 반역했던 많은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고 다음 세대인 그 어린 세대가 이제 장년이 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눈 앞에 서 있는 그 가운데서 모세는 그들에게 하나님께 복받는 비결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우리는 이런 말을 하잖아요. 왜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안 주시는가? 그리고 복을 주는 주체를 하나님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잘 보면 사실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결정권은 누구에 있냐면 우리 자신에게 놓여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11장 26절에서 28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그래요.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뭐라고 했냐면 너희 앞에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가 있다고 말씀하세요. 선택은 누구에게 달렸어요? 여러분 각자에게 달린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교구 안에, 목장 안에 있는, 아니면 여러분 가족들 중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면 그 사람이 복 받을 만한 사람인지 아니면 저주받을 만한 사람인지 여러분들도 판단이 다 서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다시 말해서 야곱이 창세기 49장에서 그의 아들들을 야곱이 죽기 전에 이제 유언하면서 그들을 축복할 때에도 분명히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그 아들들 12명의 아들들을 세우고서 축복할 때에 장자인 르우벤이 큰 복을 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장자는 다른 아들보다 두 배의 축복을 받게 되어 있으니까 말이죠. 그러나 르우벤은 그렇게 장자의 복을 받지 못했어요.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는 장자의 그런 그 복을 받지 못했고, 둘째 아들, 셋째 아들은 또 폭력의 도구라고 해서 아버지가 축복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네 번째 아들이 어찌 복받겠나라고 했지만 네 번째 아들 유다와 11번째 아들 요셉은 아버지가 주는 축복을 받아 누렸어요. 그것을 보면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 그들의 분량대로 축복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49장 28절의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이 다 복 주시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복 받으려면 복 받을 그릇이 준비가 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이전에 계셨던 어느 목사님은 항상 일교구를 맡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선봉 일교구, 전도도 먼저, 축복도 먼저. 그래서 일교구를 놓치지 않으시려고 해가 바뀌어도 그분은 늘상 일교구를 맡으셨던 목사님이 계셨죠. 그래요, 여러분, 세상의 것에는 여러분이 욕심을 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에 대해서는 여러분 욕심을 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눈앞에 블레츠 팡팡이 다가와 있습니다. 이런 만약에 이렇게 강단에서 그리고 우리 교회가 올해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선포되면 그러면 그것이 우리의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 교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우리 교구 안에 가지고 있는 물질이 있는지, 가용할 수 있는 인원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것인지 생각하는 여러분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말로 계속해서 불평한다면, 왜 우리 교구에는 왜 하필이면 이런 음식이야? 왜 우리는 이런 거지? 돈 너무 많이 들어가. 그러시면 여러분이 복을 다 까먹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맡기십시오. 여러분 기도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 기도하는 교회라고 하는데 그런 거 나올 때 기도합시다 하는 사람 별로 안 보이고 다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처럼 눈에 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 받는 길 어떻게 해야지 복 받겠어요? 성경은 다 약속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약, 구약, 오래된 언약, 새로운 언약, 다 언약의 말씀이죠. 약속 혼자 할 수 있어요? 아니죠. 누군가 상대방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가 약속 맺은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늘 신실하게 약속을 지켜오셨습니다. 누가 항상 신실하지 못해요? 예, 우리가 신실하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이 복 못 받는다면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게 하지 못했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화나시는지, 왜 분노하시는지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신명기 30장에서 복 받는 길이라고 여러분의 성경책에도 아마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났다가도 뭐 하면요?
우리가 회개하고 되돌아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신 그 법을 다 지켜 행하면, 그 내용들을 잘 청종하고 귀에 담아 들리고 그리고 그것을 잘 행하면 너희 자손들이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냐면, 여러분 오늘 읽었던 본문 중에 나오는 말씀인데 신명기 30장 11절부터 14절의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어디 있다고요? 하늘에 아니면 바다에? 그렇게 멀리 있지 아니하고 여러분 가까이에, 여러분 입에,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명령을 잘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에도 말하기를 뭐라고 했냐면 너희는 생명을 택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이 사망을 택하겠어요? 저주를 택하시겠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 앞에 생명과 사망, 저주와 복을 갖다가 놓으셨다면 여러분은 당연히 생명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향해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성경 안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너희 마음대로 해봐. 그리고서 내가 나중에 평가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죠. 하나님은 다 우리에게 세밀하게 다 알려주셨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성막은 어떻게 만들어야 하고 이스라엘 너희들이 진군할 때는 순서는 어떻게, 그리고 멈춰서서 너희들이 장막을 펴고 만약에 수경하게 되면 성막 동서남북에 어떤 지파가 어떻게 또 세워져야 하는지, 또 진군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것은 어떤 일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무슨 일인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율법서라고 하는 모세 오경 안에다가 다 기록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어렵지도 않습니다. 여러분이 다 읽어보시면 다 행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지금도 만약에 그렇게 가증한 일을 한다고 그러면 모든 사람으로부터 다 지탄받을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이 어렵지 아니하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주신 것은 십계명 아닙니까? 그런데 그 십계명에 크게 두 개로 나누면 첫 번째부터 네 번째의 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 다섯 번째부터 10번째는 우리 인간 사이의 관계인데, 그것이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딱 두 가지로 말씀하셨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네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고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여러분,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입장 바꿔서 생각할 때 다른 사람에게 내가 만약에 입장 바꿔 있을 때 내가 피해가는 일이면 내가 하면 안 되죠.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당연히 사랑해야죠. 하나님은 나만 바라보고 있는데 내가 딴 우상, 하나님이 구원시켜줬는데 출애굽시켜줬는데 하나님 안 바라보고 구원하지도 못하고 먹을 것 주지도 않았던 사람이 손으로 새겨서 만들고 부어 만들은 우상에 가갖고 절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요. 우리가 내일부터 또다시 2차 홀리시티 3주간의 특별 새벽 기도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의정부 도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손으로 조각해서 만든 우상, 부어서 만든 우상 덩어리에 그렇게 머리 조아렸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런데 죄를 지으면 그 사람뿐만 아니라 땅도 저주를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속죄제라고 하는 것이 피를 뿌려서 그 땅을 정화시키는 일을 하는데, 우리가 내일부터 또다시 홀리시티를 위해서 거룩한 도시 의정부가 되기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는 번제물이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는 그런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세의 반대편에 서서 저주받는 인생이 아니라 모세의 편에 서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